본인 입술이 위아래 다 도톰하거든요. 도톰한데 여기는 작고 위아래로 도톰하고, 그리고 위에랑 밑에랑 입술이 거의 비율이 1대1이에요.
음.
근데 위에보다 밑에 입술이 더 도톰해야 예뻐 보이거든요. 근데 윗입술은 전체적으로 조금 어두운 빛이 돌거든요. 이렇게 어두운 거를 조금 잡으면서 색깔을 안쪽으로 진하게 엮고 라인 쪽은 연하게 만들고, 이거 아랫입술은 여기가 도톰한 거에 비해서 경사가 졌어. 특히 이쪽은 완전 요렇게 됐어요. 본인 입술 색깔은 괜찮은데 여기가 좁혀서 여기를 약간 라운드지게,
음.
특히 여기보다 여기가 더 좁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라운드지게 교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밑에 입술은 양옆으로 조금 늘리고 여기는 그대로 두께 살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양옆으로만 이렇게 도톰하게 살리고 윗입술은 라인 쪽은 연하게 만들고 안쪽으로 진하게 이어서 틴트 작업 들어가고, 요 밑입술은 풀 립으로 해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깔 잘 들어갔으면 리터치 할 땐 틴트 작업만.
음. 음. 음.
이게 1, 2차로 충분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나마 요쪽은 그 이전에 조금 났는데 요쪽을 완전 이렇게 좁빗하게 만들어 놨는 거야.
그러니깐요.
그러니까 위아래 여기 가운데 부분은 볼륨감은 있는데 약간 안 그래도 입꼬리가 짧아요.
음.
작은데 작은 건 좋아요. 근데 요렇게 세모로 만들어 놓으니까 펭귄 입술 같이 약간 옹졸해 <laughs> 보이는 거 본인 말마처럼.
맞아요. 음. 음음음음음.
그러니까 요쪽을 볼륨감을 살려 놓으니까 살짝 이렇게 벌려서도 예쁘죠. 비율이 좋죠.
예. 좋네요. 예.
위에는 안 넓힐 거예요.
음.
위에는 충분히 본인 입술이 두꺼우니까 안 넓히고 본인 입술에서 오히려 안쪽을 진하게 해서 그라데이션 칠 거고, 밑에 입술에 포인트 중심 주고, 오늘 약간 어두운 기가 전체적으로 보여서 지금 오렌지하고 레드 섞어서 약간 전체적으로 어두운 거 잡으면서 색깔을 은은하게 깔고, 마지막으로 요 안쪽 라인은 틴트로 제일 진한 색깔로 포인트를 한 번 더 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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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훨씬 낫죠?
네.
그전보다.
음.
거울 한번 보실게요. 거울 보시면 우리가 시술 전에는 어땠어요? 위에 입술, 아랫입술 비율이 1대1이었잖아요.
네.
여기가 좁고 위아래 두께가 똑같았는데 지금은 어때요?
아래가 좀 더 두꺼워요. 예.
아래가 더 도톰하고 그리고 더 볼륨감이 좁빗한 게 볼륨감이 예뻐졌고 윗입술은 틴트 작업만 해놨어요.
예. 음.
그라데이션, 풀 그라데이션으로 틴트로 해놨어요.
음.
그렇다고 라인은 색깔을 안 칠한 게 아니라 은은하게 연결해서 본인 입술은 색깔은 다 칠해놨어요.
음.
예뻐요. 그리고 요 안에까지 아예 보시면 요 안에까지
음.
요 안에는 립스틱이 안 발라지는 부분이거든요.
예.
요 안에까지 해서 다 넣어놨어요.
음.
훨씬 낫죠?
음. 그 아래가 지금 거의 1.5인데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는 1대 1.5 비율이 딱 예뻐요. 근데 아까는 윗입술 아랫입술 1대 1이었어.
음. 음.
두께가 똑같았는데 이러니까 훨씬 더 안정감이 있지 않아요? 입술이 좀 세련돼 보이죠?
네, 맞아요. 네네.
아까는 펭귄 입술이었잖아, 왔을 때.
음. 네네.
이게 훨씬 더 예쁘고, 볼륨감도 훨씬 더 살아 보이고.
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